얼어붙은 건틀릿, 그리고 뭐였지? 까먹었다. 어, 얼건, 닌탑, 프아, 죽음의 무도. 어, 얼건, 닌탑, 프아, 죽음의 무도 이즈리얼입니다. 제가 자주 하는 건데 되게 좋아요 이거. 이게 all AD 상대일 때 이거 하는데 진짜 좋아. 어, 야 잠깐만. 아, 안되네. 룰루 있네. 안돼 안돼 이거. 얼건, 얼건 닌탑 안돼. 근데 룰루 원 에이피 정도는 괜찮긴 한데 성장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그 템 바꿔야겠다. 여기서 처음에 견제하고 시작합시다.
주변 환경을 잘 봐.
오케이. 딱 반핀까지나. 오케이. 지금 그 그거 안 들어가, cleanse 안 들어가가지고 세트 풀 쓰면, 근데 풀풀 반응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? 그 적팀 원딜이 십일이라.
저도 맞출 수 있지. 어우, 아프겠는데?
<laughs> 대사봐. 어우, 아프겠는걸. 종주비가 종주로 갔는데 뭐라고 할 순 없지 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.
내 인생에 계획은 필요 없어.
<laughs>
그래도 안 넘어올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여기까지 밀어야 되는데?
이게 바로 마법사의 회전. 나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넘어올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 선사하는 발굴이라고.
아, 어떡해.
적을 당했습니다.
야, 이 새끼 이거 찍더니 top으로 가는데? 그래, 우리 이혼하자 이제.
예, 잘 봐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바드야, 너 뭐하냐? 아니야. 야야, 넌, 넌 또 뭐해? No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얘가 지금 올라가는 건 상관없는데 올라가도 이득을 못 보네?
진 적은 없어.
미드에서. 뭐야 이거.
내가 알아서 하지.
제압되었습니다.
근데 미드가 너무 털리는데?
그냥 하면 돼.
미드랑 top이랑 다 털리네. mid top 정글 다 털리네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씨, 맞추는 거였는데.
세계 종말의 날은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내 스타일이야.
오, 다 잡았다. 이 판은 얼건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아, 특포 얼건에다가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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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아 가는 거 나을 것 같은데? 프아, 프아 쪽 가자. 야야야, 바다야 어디, 어디 갔어? 야, 뭐야 이거? 야! 아니 씨, 이 뭐야? 이 에어본을 맞지 말아줬어야 되는데 저거 그 지형지물 걸리면 그거 될, 그거 될 줄 알았는데 여기서 빵하고 박을 줄 알았는데 내가 에어본 돼버렸네? 나 방어력 되게 돼지 될 것 같은데 이거 먹으면? 좀 흥분된다. 사대지? 사대지 닌타프아 얼건 이즈. 기대된다. 야야, 거기서 왜 싸워 우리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거, 야 거기서 왜 싸우고 있어 얘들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이름은 이즈리얼. 잘 닦인 길은 지루하니까 가만히 있어.
게임 빡센 것 봐. 아니, 눈은 데미지 거의 없어 어차피. 굴감 먼저 땡기자.
파괴되었습니다.
야, 이거 왜 먹어? 아, 저 이렐 현상금 한 번만 먹으면 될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뭐하냐 쟤네?
에크림의 영혼 무덤을 하던 때가 떠오르네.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하는 거지.
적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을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전설
잘 닦인 일은 지루하니까. 세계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에크림의 영혼 무덤을 탐사하고
야! <laughs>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이래 살아났잖아.
학살
몇 절까지 싸우는 거야? 아, 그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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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 이래 살아났잖아. 이 다음에 죽음의 무도 갑시다.
말하네.
나 재밌다.
성서는 우리 삼촌 박물관으로 보내줘.
우르프 갔죠? 어, 랭크 게임입니다. <laughs> 어, 이거 깨달음 들어가지고 오버쿨감 돼도 상관없어.
가만히 있어.
너 나 죽나 이거?
날뛰고 있습니다.
야, 바론 가자, 바론 가자. 야, 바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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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론 좀 오라고, 이 개놈 새끼들아. 나, 나 이거 랭크라니까? 왜 들게임이야. 나 지금 이악 물고 하는 거 안 보여요?
제압되었습니다.
지쿠킬 이렐리아를 막을 방법이 이것밖에 없지 않을까? 야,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야, 뭐야, 우리 왜 먹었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이게 이즈리얼인가? Frozen Heart 이즈리얼. 얼어붙은 심장을 가는 이즈리얼. 죽지 않는다. <laughs> 안, 이거 되게 괜찮지 않아? 안 죽으니까? 데미지는 데미지대로 나오잖아 또. 이게 얼어붙은 심장을 간 게 진짜 베스트 초이스라니까? 어차피 데미지는 나와. 어, bruiser들 죽일 데미지는 나와가지고. 어차피 무라마나라는 그것 때문에 마나통이랑 막 그런 걸로 데미지는 나와가지고 슈퍼로. 아, 근데 이거 너무 많이 심하게 물렸다.
난 저거 얼건 말파한테서나 보이는 사이즈라고 생각했는데 왜 이즈한테 튀어나옴?
야, 근데 이거 이기지 않아? 이거 나한테 좀 많이 썼잖아. 어, 이거 나, 나한테 좀 많이 썼잖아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아유, 천원 고맙습니다. 나한테 좀 많이 써가지고 이건 이기겠다. 아유, 감사합니다, 케이. 되게 괜찮지 않아요? 진짜? 적팀의 에이디가 너무 컸을 때 이런 식으로 템트리 가면 이즈를 잡, 잡기 좀 애매, 애매해지잖아. 저 원딜은 당연히 압살하는 거고. 나 이거 진지하게 하는 템트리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막, 내가 처음에 죽음의 무도 갔을 때도, 내가 이즈리얼로 죽음의 무도 갔을 때도, 아니 이즈로 죽음의 무도를 왜 가냐고 하더니 그 이응호인가? 그, 그, 그 중국인 그분이 죽무 가니까 다 대세 템트리 되고, 얼건도 이거 괜찮다, 푸아도 괜찮다니까, 닌다 푸아도 괜찮다고 하는데 사람들이 절대 안 믿어 진짜. 그걸 왜 가요 이즈리얼로? 딜도 딸리는데 차라리 모모 갔으면 지금 다 잡았습니다. 어, 맨날 이 소리 했었어. 상대가 오른 같은 거면 이런, 이렇게 안 가지 템트리를. 상대가 이러니까 가죠. 이런 상황일 때 이런 식으로 가도 이런 식으로 딜 나오고 탱킹 된다. 크, 얼마나 그 템트리는 고정된 게 아니라 흐르는 물과 같다. 어, 역장? 방어력 크기. 내 지금 방어력에 따라서 역장 커져요. <laughs>
많고 많은 마법사들 중 내가 제일 강하지.
얘들아, 이 다이브는 근데 좀 아니지 않냐? 너네 되게 다이나믹한 거 좋아하는 친구들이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야, 나 주지.
이런 건 매워. 이게 바로 실력이란 거다. 많고 많은 내가
<laughs>
많고 많은 마법사들 내가 제일 잘났지. 안 넘어올.
포탑을
아 리을 이응 게임 지음나 재밌게 하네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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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음 지역 미음 미음.
아유, 참 고맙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야, 빼자, 빼자, 빼자. 좋죠, 이거? 제가 좋다고 했죠? 이템 트리.
노력은 인정해.
에? 뭐, 만화 때문에 달라니까. 예, 미드로 끝내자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재밌다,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되게 재밌다. 이게 다.
저도 역겨워서 구매합니다.
야, 이거 되게 괜찮지 않아?
크크크크 크크크크크.
여기 막, 이거, 이거 막 낮은 티어도 아니야? 마스터 티어였어, 여기. 봐봐, 이거 되게 육만 팔천 넣었다니까? 딜량도 잘 나와요, 이거. 개사기예요, 개사기. <laughs>